함께하는 삶은 다름과 차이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함께하는 삶은 나와 너가 만나 우리가 되는 과정입니다.
네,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주제죠. 함께하는 삶에 대한 의미 있는 말들로 어, 폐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인사드리죠. 저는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이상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최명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어, 함께하는 삶, 아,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주제였는데요. 함께라는 단어가 어느샌가부터 굉장히 낯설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혼술, 혼밥, 뭐, 어, 혼놀, 예, 이런 단어들이 등장할 정도로 뭐 드라마 주제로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죠. 이런, 이런 단어들이 굉장히 익숙해지다 보니까 굉장히 낯설게 느껴지는데요. 그러다 보니 다른 사람과 관계 맺기가 이제 너무나 힘들어졌습니다. 어, 타인에 대한 이해보다는 차별, 혐오가 갈수록 커지는 것 같아서 걱정스럽고 참 마음이 아픕니다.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함께하는 삶을 주제로 예, 지난 시월 이십칠일부터 오늘까지 나흘간 예, 짧지만 정말 알찬 일정을 꾸려갔습니다. 총 쉰세 편의 영화를 상영을 했고요. 영성 토크 그리고 오픈 토크 같은 부대 행사를 아주 잘 치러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화제 종착점인 폐막식으로 그 대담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네, 마무리한다, 끝난다라는 말을 들으니까요. 사 일 동안 행복했던 시간들에 대한 감회와 함께 마음 한켠에는 아쉬운 마음도 이렇게 아련하게 남습니다.
예.
사실 저에게는 가톨릭 영화제가 다른 영화제와는 다른 의미의 영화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협회 회원으로서 제일 회 영화제부터 함께 참여를 해와서 그런지 손님이라기보다는 식구의 입장에서 이렇게 참여해오고 있는 가톨릭 영화제가 점점 자리를 잡아가고 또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기쁘고 행복합니다.
어떠세요? 음. 아, 그러시군요. 음, 네. 음. 예. 다른 누구보다 지금 이 자리에서 가장 부러운 분이 최명지 씨가 아닌가 싶어요.
<laughs> 네.
저는 그냥 영화 배우도 아니고 영화를 만드는 감독도 아니고 그래서 영화인 협회 회원으로 등재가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협회로 들어오십시오.
<laughs> 영화 <laughs> 그럼 영화 배우를 할까요?
어, 아니 그냥 협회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건 안 될, 그 인정을 안 하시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럼 폐막식 첫 번째 순서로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결산과 의미를 좀, 어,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톨릭 영화제 집행위원장이시죠. 어, 조용준 신부님 모시고 올해 영화제 어땠는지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준 신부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죠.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먼저 감사드리고요. 어, 사 일이란 시간 동안 참 의미 있는 어떤 그런 컨텐츠들로 이렇게 시간들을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희가 그 어떤 내부적으로 이렇게 좀 기간을 늘리자는 그런 어떤 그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우리가 그런 데 욕심내지 말고 어, 사 일이라는 시간 안에서 좀 이렇게 알차게 영화제 프로그램을 꾸려보자는 그런 의도로 사실 올해 좀 욕심을 내서 영화를 좀 많이 틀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저희가 육 회까지 상영을 하고 또 중간에 영화 끝나고 나서 십오 분밖에 쉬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떤 관객분들이 보니까 그 어떤 나가서 식사를 못 하시니까 도시락을 싸갖고 와가지고 잠깐 먹고 또 영화를 보시고 이런 분들이 계실 정도로 굉장히 빡빡한 일정에 저희가 영화제를 꾸렸습니다만, 덕분에 저희가 짧은 시간이고 이렇게 작은 두 개관에서 하는 영화제에 비해서는 좋은 영화들로 많이 이렇게 이 시간들을 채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올해 영화제 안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제가 첫날 보니까 유-, 유치원 그 아이들이 와서 영화를 이렇게 보는 그런 모습도 시작해서 또 늦은 시간에 또 연세가 지긋하신 분이 또 영화를 보시고 나오셔서 또 영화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까지 보면 굉장히 가톨릭 영화제가 조금씩 이렇게 다양한 분들과 함께 또 그리고 또 다양한 계층 분들과 함께 이렇게 하는 그런 모습이 조금씩 이렇게 자리 잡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아울러, 어, 영화제 안에서, 어, 전에보다는 좀 더 영화제에 대한 평가가 조금씩 바뀌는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아직도 어떤 분들은 종교 영화제 한다 내지는 뭐 선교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합니다만, 저 영화제에 오신 많은 분들은 아, 가톨릭 영화제가 굉장히 보편적인 생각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포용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 또 영화적인 입장에서 본다면 한국에 소개되지 않은 그런 영화들을 또 한국에 소개하는 그런 좋은 채널로 이렇게 자리매김하는 것으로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서 이런 것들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물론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했는데 생각보다 좀 이렇게 뭐 관객 동원이나 또 아니면 이제 오시, 오시는 손님들이 적은 그런 행사들도 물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좀 더 저희가 부족했던 부분들 좀 더 채워가고, 또 저희 영화제에서 아직 포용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나 또 그런 분들 계시다면 좀 더 열린 마음을 가지고 또 이렇게 더 좀 더 좋은, 좋은 프로그램으로 또 메뉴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도시락을 싸가지고 와서 영화를 보실 정도면 친환경 영화제네요. 예, 진짜.
십일 층에서 점심 먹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러시군요. 뭘 주시던가요?
제가 싸가지고 왔어요.
뭐 싸오셨어요?
어, 밥하고 김치하고 멸치볶음.
어, 그러셨군요. <laughs> 영화는 많이 보셨습니까?
예, 많이 봤어요.
아, 그러셨군요. 예.
네.
자, 회를 거듭할수록 아마 제 예상으로는 한 십 년쯤 뒤에는 부산국제영화제 못지않은,
와우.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신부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박수 치셨네. <laughs> 네, 네.
신부님 말씀처럼 긍정적이고 따뜻한 가치를 지향하는 이 영화제가 앞으로 한국을 대표하는 좋은 문화축제로 자리매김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음. 예. 자, 내년에는 더 좋은 영화들을 만나볼 수 있기를 예, 좀 기대를 해보고요. 어, 이어지는 순서 올해 신설된 사전 제작 지원 수상작 발표하고 시상하는 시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어, 최명지 씨는 이 사전 제작, 제작 지원 프로그램 어떤 건지 혹시 알고 계세요?
사실 저도 이번에 처음 듣게 된 것이라서 잘 모르는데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예, 예. 예, 제가 감히 좀 설명을 <laughs> 드리겠습니다. 이 사전 제작 지원 프로그램은 서울영상위원회 어, 에스엘알 렌트의 후원으로 올해 처음 시작을 하게 됐고요. 내년 가톨릭 영화제 주제에 부합하는 영화들의 제작을 독려하기 위한 취지로 마련이 됐다고 합니다. 어, 아시다시피 이름에서 나오죠. 그러니까 이미 제작된 영화가 아니라 pre-production 단계, 그러니까 즉 영화 제작 준비 단계에 있는 단편 영화 두 편을 선정을 해서 삼백만 원 상당의 제작비 그리고, 어, 필요할 때 멘토링 지원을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아, 지난 팔월에서 구월 이 두 달 기간 동안 많은 단편 영화 감독들께서 신청을 하셨고요. 어, 영화제 두 번째 날인 이십팔 일이죠. 예, 금요일에 본선 피칭작 일곱 편에 대한 예, 공개 심사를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 일곱 후보 작품 중에서 오늘, 어, 두 작품을 폐막식에서 예, 시상할 예정이라고 하죠. 네.
네, 단편 영화 감독님들께 실제적인 도움을 주는 좋은 프로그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최종 지원작 두 편은 내년 팔월까지 제작을 완료해서 내년 시월 제사 회 가톨릭 영화제 초청작으로 상영된다고 하니까요.
음. 예.
가톨릭 영화제가 지향하는 좋은 영화들의 선순환 제작 환경이 잘 정착되면 좋겠습니다.
예. 어떻게 해서든 팔월까지 제작을 하셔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돈을 받으시고 내년까지 제작을 못 하시면 큰일 나죠. 그러니까 압박을 하기 위해서 돈을 드렸다고 <laughs> 이렇게 그렇게 보셔도 되는 것 같습니다.
큰일 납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사전 제작 지원 본심 신, 심사위원단 중 한 분 모시고 사전 제작 지원에 대한 심사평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미술관 옆 동물원, 집으로, 오늘 등의 영화를 연출하신 분이죠. 어, 이정향 아, 감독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저도 응모전 출신이기 때문에 이렇게 심사를 맡으면 너무너무 긴장하고 누군가의 인생을 제가 <laughs> 좌지우지할 수 있는 자리에 있구나 싶어서 심사숙고하게 됩니다. 아마 다른 심사위원들도 마찬가지였을 거로 생각합니다. 어, 총 칠십육 편 응모작 중에서 일곱 편이 결선에 올라왔고 그 중에 마지막으로 네 편을 갖고서 각축을 벌였습니다. 모르는 사이, 여행, 그가 원하는 것, 그리고 대곡금. 이 네 편 중에서 저희가 최종적으로 두 편을 선정하였는데요. 그 기준은 첫 번째, 지금 카톨릭 영화제에서 이번에 저희가 내세운 주제랑 부합되는가, 즉 커뮤니케이션과 경청, 소통과 포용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장편 영화가 아닌 단편 영화만으로서의 묘미를 지니고 있는가. 세 번째는 이 지원금이 정말 효용성 있게 쓰일 수 있는가. 이 세 가지의 주안을 둬서 최종작 두 편을 뽑았습니다. 음, 떨어진 작품들도 저희 심사위원은 마음속에 다 아쉬움으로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탈락된 분들도 좌절하지 마시고 용기를 가지시고 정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당선된 두 편은, 음, 정말 소박한 예산이지만 어떻게든 영화화에 성공해서 내년 카톨릭 영화제에서 당당히 선을 보여서 많은 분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작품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응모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예, 잠시 무대에 남아주시고요.
네, 심사평 감사합니다. 어, 자, 그럼 어떤 작품들이 수상작으로 결정될지 궁금합니다.
예, 예, 네 작품 중에서 두 작품을 뽑으셨다고 하는데 한 작품씩 수상작을 발표하겠습니다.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사전 제작 지원 첫 번째 수상작은 신재민 감독님의 작품 그가 원하는 것입니다. 예, 축하합니다.
신재민 감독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네. 아이고, 영화 제작하시다가 다리를 다치셨나 봐요. 아유, 안타깝습니다. <laughs> 그래도 상은 받으러 오셨네요. <laughs> 네.
받으셔야죠. 네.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사전 제작 지원 수상작, 영화명 그가 원하는 것, 감독 신재민. 위 사람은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사전 제작 지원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 가톨릭 영화제 집행위원장 조용준. 예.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네, 신재민 감독님 수상 소감을 부탁드립니다.
예, 마이크를 좀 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하실 수 있으세요? 예.
어, 그 진짜 수상소감 전혀 준비 못했는데요. 예, 이 제가 사실은 지금 워크숍을 또 딴 걸 진행하고 있는 상태에서 다쳐갖고 좀 이렇게 심적으로 많이 좀 좌절을 하고 있던 상태였어요. 근데 어, 다른 무엇보다 이런 사전 제작 지원이 저한테 너무 큰 동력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해주셔서 이 가톨릭 영화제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정현 감독님과 수상하신 신재민 감독님은 무대에 남아주시고요. 사전 제작 지원 두 번째 수상자 발표는 제가 하겠습니다. 이번 시상은 가톨릭 영화제의 후원과 협력을 아끼지 않고 있는 기업입니다. 카메라 대여 문화를 선도하고 있는 기업으로 유명한 에스엘알 렌트의 백승재 차장님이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무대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사전 제작 지원 두 번째 수상작은 정봉규 감독님의 작품 대국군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정봉규 감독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사전 제작 지원 수상작 영화명 대국군, 감독 정봉규. 위 사람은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사전 제작 지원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 가톨릭 영화제 집행위원장 조용준. 네, 축하합니다. 큰 박수 다시 한번 보내주시죠.
축하드립니다.
네. 예. 수상 소감, 예, 또 짤막하게 듣죠.
네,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예.
예, 제가 그 본격적으로 시나리오를 쓴 지 한 팔 년 정도 되는데요. 근데 그동안 한 사십, 마흔 번 이상은 떨어졌을 거예요. 뭐 공모전이나 제작지원이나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된 적이 없는데, 근데 그 가톨릭 영화제가 예, 저한테는 좀 개인적으로 좀 의미가 있는 예, 영화제인 것 같고요. 그리고 예, 이렇게 그 의미 있는 선물을 주셔서 예, 가톨릭 영화제 측과 그리고 심사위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가톨릭 영화제가 날개를 달아드린 거군요. 말하자면. 예, 더 열심히 집필 활동하시길 바라겠고, 자, 그럼 무대에 계신 수상자들, 어, 시상자분들 기념 촬영을 잠깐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로 좀 나와주시고요. 예, 여기 보이시죠? 예, 그 앞으로 좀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폐막식의 하이라이트인 단편 경쟁 부문 수상작을 시상하는 순서로 이어가겠습니다.
예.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단편 경쟁 부문에는 총 이백구십육 편의 영화가 접수되었고요. 그중 열네 편의 영화가 이번 영화제 기간 단편 경쟁 섹션에서 상영되었습니다. 이 열네 편의 영화 중에 여섯 편의 영화에 오늘 시상을 하게 됩니다.
예, 시상에 앞서서 이백구십육 편 작품을 출품해 주신 아, 단편 영화 감독님들, 그리고 단편 경쟁 부문 상영작으로 좋은 영화를 선보여 주시고 또 관객과의 대화에 성실히 참여해 주신 열네 분의 감독님들 계십니다. 아, 대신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요. 아, 시상, 아, 진짜 여섯 작품밖에 안 뽑혔어요. <laughs> 이백구십육 명. 어, 너무 짠, 짠데요.
경쟁률 셉니다.
<laughs> 자, 여섯 작품밖에 시상은 못하지만 다들 정말 훌륭하고 멋진 작품이었다는 평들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럼 이번 영화제 단편 경쟁 부문 심사위원단으로 활약하신 한 분을 또 모시고 총평과 시상을 진행할 텐데요.
완전 카메라 두 대로 아주 시퍼멓게 보이네.
영화 키친, 무서운 이야기, 결혼 전야 등의 영화를 연출하시고 김윤석, 변요한 주연의 당신 거기 있어줄래요 영화 개봉을 올해 십이월에 앞두고 있는 홍지영 감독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박수로 맞아주시죠.
아, 개막식에 이어서 이렇게 아담한 영화제에 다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어, 이틀 전에 저희가 심사를 했는데요. 보통 심사를 하면 굉장히 심사위원분들 사이에 격론이 벌어지게 돼 있는데 저희 이번에 굉장히 우호적으로 네, 진행을 했어요. 왜냐하면 열네 편 중에 어떤 작품이 받아도 아, 사실은 전혀 그 거리낌이 없다라고 말씀들 하셨고, 오히려 심사의 회의 자리는 각 작품에 대한 개인적 소감과 공감하는 자리였습니다. 사실 회의 석상도 실은 함께하는, 네, 함께하는 회의가 됐고요. 그래서 아주 기분 좋게 드릴 수 있는데, 아, 여섯 작품밖에 저희가 드릴 수 없기 때문에 한 작품은 관객상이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주시는 거고, 다섯 작품을 선정할 때 저희들의 기준은, 저희 안에서의 기준은 아, 아까 그 사전제작 그 지원과 마찬가지로 이번 해에 특히 이번 영화제의 아, 주제였던 함께하는 삶이라는 주제에 가장 부합하고 그리고 많은 분들의 공감을 할 만한 곳, 그렇게 정했고요. 어, 나머지, 어, 여덟 작품, 어, 수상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전혀 실망하지 마시고 저희가 충분한 상을 드리지 못한 것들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어, 참고로 저도 단편 영화상은 받아본 적 없습니다. <laughs> 하지만 아, 장편 잘 만들고 있고 아, 등수를 가릴 수 없는 또 작품 창의적인 활동이기 때문에 아, 희망 갖고 또 다음 해에도 아, 출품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독님 말씀 감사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상을 해볼까요? 어떤 영화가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단편 경쟁 부문 수상작이 될지 궁금합니다.
예, 여섯 편 중에서 한 편이 관객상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그 감독들 입장에서 보면은 가장 의미 있는 상이 아닐까 싶어요.
네.
대중과 소통하는 영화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의 투표로 직접 뽑는 상입니다. 영화제 기간 관객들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단편 영화에게 주어지는 인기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아, 관객상은 부상과 함께 상장을 수여하게 되고요. 부상은 에스엘알 렌트에서 제공하는 삼십만 원 상당의 렌탈 이용권, 그리고 그린 촬영 시스템과 포비 디지털에서 제공하는 어, 촬영 관련 액세서리를 어, 수여를 하겠습니다. 자, 관객상 시상은 네, 이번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홍보 대사죠. 예, 배우 손예원 씨가 예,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예, 개막식 때는, 어, 저와 예, 호흡을 맞추셨는데 예, 이번 영화제 어떠셨는지.
네, 안녕하세요.
<laughs>
홍보대사 손예원입니다. 어, 이렇게 폐막식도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올해는 지난해보다 또 특별히 많은 관객분들이, 더 많은 분들이 또 영화를 보러 관람을 해주시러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참 기쁜 마음으로 함께 했는데, 어, 또 좋은 단편 영화들 함께 해주시고 저희 영화제 꾸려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추억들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질문 좀 드려도 사회 같은 건 보셨었어요? 어떤 종류도 음, 저도 이런 거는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삼 회째 하고 있는 게 있어요.
감사합니다.
음, 사회 관련된 준비를 계속 만들었었는데 저희는 행사 행사인들끼리 모여서 하는 행사예요.
네, 손예원 홍보대사님 말씀 감사합니다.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단편 경쟁 부문 관객상을 발표하겠습니다. 관객상은
저는
영화 나와 함께 블루스를의 이한종 감독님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한종 감독님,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관객상 영화명 나와 함께 블루스를, 감독 이한종. 위 사람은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단편 공모 부문에서 관객상을 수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 가톨릭 영화제 집행위원장 조용준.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예. 수상 소감도 좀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기 어 제가 이십칠 개월 된 딸이 있는데 어, 오늘 감기 몸살이 심해서 낮에 그 일요일에 문 여는 소아과를 다녀왔어요.
<laughs>
그래서 어, 아빠가 저녁에 영화제 폐막식을 가는데 상을 받게 되면 고기 사줄게라고 얘기를 하고 나왔는데 어, 방금 들으니까 <laughs> 삼십만 원 어, 상품권인 것 같아요. 어, 현금으로는 안 되는지. <laughs> 일단, 일단 뭐 저기 관객상이라는 이 상의 의미 자체가 말씀해 주셨듯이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관객분들이 직접 주신 상이기 때문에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 작년 시월에 그 부산 국제영화제부터 상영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볼 때 독립영화, 단편영화들이 상영하는 수명이라고 할까요? 보통 일 년 정도를 보는데 어, 그 마무리를 굉장히 뜻깊게 하게 된 것 같아서 어, 상 주신 관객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영화 활동하는데 어, 좋은 자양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영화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바꾸셔서 고기는 꼭 사주시고요. 예. 자, 다음 순서는 장려상입니다. 장려상은 총 세 개의 아, 작품에 시상을 하게 되고요. 상금 오십만 원과 상장이 수여됩니다. 장려상 시상은 아, 프로그램 팀장이시죠. 손옥경 수녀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네.
자, 그럼 장려상은 누구일까요? 세 편의 영화가 결정되었는데요.
네.
네, 그 주인공을 <laughs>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주인공은 영화 천막의 이란희 감독님
네. 축하합니다. 그리고 영화 여름밤의 이지원 감독님. 네. 오늘 이지원 감독님이 일본 출장 중이셔서 영화 프로듀서 윤수환 피디께서 대신 수상을 하시겠고요. 마지막으로 영화 새들이 돌아오는 시간에 정승호 감독입니다. 예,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세 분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이란희 감독님. 예, 장려상 영화명 천막, 감독 이란희. 위 사람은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단편 공모 부문에서 장려상을 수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 가톨릭 영화제 집행위원장 조용준. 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예, 다음은 예, 이지원 감독을 대신해서 윤수환 피디께서 대신 수상하겠습니다. 장려상 영화명 여름밤, 감독 이지원. 위 사람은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단편 공모 부문에서 장려상을 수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 가톨릭 영화제 집행위원장 조용준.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정승호 감독. 장려상 영화명 새들이 돌아오는 시간, 감독 정승호. 위 사람은 제삼 회 가톨릭 영화제 단편 공모 부문에서 장려상을 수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 가톨릭 영화제 집행위원장 조용준. 예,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세 분 감독님들은 무대에 잠깐 남아주시고요. 아, 수상소감 이란희 감독님부터 좀 들어볼까요? 네.
어, 그 천막이라는 영화를 어, 첫 촬영하던 날이 그 천막의 주인공들이 삼천백육십칠 일째 농성을 이어가던 날이었고요. 그리고 시월 초로 기억해요. 그래서 지금 날씨랑 크게 뭐 다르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제 그분들은 투쟁을 시작하신 지 삼천오백 일이 이제 넘으셨고요. 그러면은 거의 만 십 년이 이제 다 돼가시는 건데 계속해서 거리에서 천막 생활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촬영을 할 때는, 음, 인천 천막을 떠나서 여의도 새누리당사 앞에서 새롭게 스티로폴 두 장을 깔고 이제 농성을 다시 시작하실 때였는데 그 첫날, 아, 그 둘째 날, 농성 둘째 날부터 제가 촬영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밤새 그 한대짬을 주무시고서 촬영하러 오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도대체 저런 분들을 데리고 내가 무슨 연기를 시키려고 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뭔가 좀 경건해지고 먹먹한 마음으로 촬영을 시작했던 기억이 나요. 음, 영화로 상을 받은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콜트콜텍 아저씨들한테도 제발 좀 십일 년 차가 되기 전에 좋은 일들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작년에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laughs> 상영도 못했는데 예, 이번에는 상도 주시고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화 만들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다음은 예, 이지원 감독 대신해서 예, 윤수환 피디께서 어떤 관계세요? 두 분하고 이지원 감독하고.
학, 학교 선후배입니다.
아, 그러세요?
네, 저희
뭐 수상할 줄 알고 소감을 전달해 주던가요?
아니요, 그냥 일본 출장 중이라서 그 정말 같이 참여하지 못해서 아쉽다는 말을 전해달라고 꼭 얘기를 했고요.
예. 어떨 것 같으세요? 음.
어쨌든 뭐 저희도 뭐 작년에 촬영을 하면서 여름밤이라는 제목에 맞게 여름에 굉장히 더운 날씨에 고생을 하면서 촬영을 했는데 어, 이렇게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감독님이 같이 있었다면 좋겠지만 뭐 없, 없으니까 제가 대신 왔고요. 그래서 어쨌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끝으로 정승호 감독. 네.
네, 어, 이 상은 저한테 여러모로 큰 의미가 있는데요. 어, 이 영화가 이제 제가 당시에는 연애하던 여자친구가 이 영화가 끝나고 제가 저번 주에 여기 나오던 셋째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뭔가 이 상이 뭔가 좀 큰 자양분이, 큰 자양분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리고 또, 또 한 가지는 이제 제가 저도 뭐 이게 종교와는 무교, 무관한 어떤 영화제지만 보편적인 어떤 그런 생각을 지향하는 영화제지만 저도 이제 한, 어, 크, 어, 좀 길게 냉담을 하다가 얼마 전에 성당을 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또 이 저의 그 이제 와이프죠. 그 친구도 원래 성당 안 다니던 친구였는데 같이 다닌다고 교리를 받고 있고 감명도 받으면서 예, 그렇게 좀 했습니다. 그래서 좀 여러 가지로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